내 채널에 올리려고.
아, 니 채널에 올려.
어.
고마워.
아, 일본어로 해도 돼.
아,
오늘 뭐 할 거예요?
술 마셔요.
아, 안 돼, 안 돼.
어, 저기 잘생긴 것 같은데, 저기.
어, 유튜브 나오시겠어요?
아, 나, 나 풀메 안 했는데.
오늘 저희 뭐 할 거예요?
술 마실 거예요.
뭐 하실 거예요?
저 옆에서 마실 거예요.
뭐 하실 거예요?
물구나무 설 건가요?
어, 누구 남았어?
본인 소개해주세요. 일본어로.
나 한국어 다케 이제.
일본어
私エイトさんです。
私、一個一個です。
私
야, 그런 거 못 쓴다고.
나, 나 일본어 배웠어.
뭐였어?
はじめまして。
어,
はじめまして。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私の名前はイ・ヨンドンと申します。
오.
나도 그 정도는 할 수 있다. 私の名前は 김동욱です。
Hi everyone. My name <laughs> My name's Eunhee.
大家好。
大家好。
我的名字是金东玉。
오.
두 분 다 한국어로 해야 돼.
맞아.
했어요? 하지 않았어?
아, 했어?
안 했어.
어.
<laughs> 팀장, 팀장, 아니 팀장이래. 회장 빨리 와요.
회장 빨리 와요.
이거 인터뷰.
자기소개하기.
자기소개.
자기소개.
한 한국어가 남았어.
I'm gonna
한 한국어를 남았어.
한국어 자기소개가 남았어요.
안녕, 나는 한국 사람이야.
진짜 성의 없어. 진짜.
여러분, 여러분, 저런 게 회장이라고 하네요. 운영진 워크숍에 와 있어요, 저희는.
아, 형진 워크샵이 뭔가요?
그렇죠. 운영진 워크숍이 뭔가요?
술 마시는 자리 아닌가요?
그 저희 여기 조명 좀 밝게 해주실래요?
조명이요?
네, 그 하고 이거 화장 고정 되시죠?
네, 되시죠, 당연하죠.
네, 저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 아, 저 지금 코에 그림자 생기거든요.
달라졌어? 어, 음향이요, 음향이요?
조명, 예, 예, 조, 조명 잘해주세요.
네.
채경 조명 잘해주세요. <laughs>
철경, 철경 조명 여기.
이 문장을 눈을 가리고 더 정확하게 보내는 사람.
우와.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빠르게 읽어드릴 테니까 제가 시작하면 써주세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삼, 이, 일. 시작.
근데 은희, 은희 이거 알아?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다 했으면 다 했다고 말해주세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
은희 아메 은희 아메리칸이네. 엉망진창인데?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유기자가 봤.
어, 우리가 더 잘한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뭐야?
자, 어.
어, 야, 은희가 이겼는데?
그니까.
은희가 이겼는데?
이건 은희가 이긴 것 같은데?
자, 은희.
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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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가서. 은희 도.
찐, 빵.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간장がいい。一個絶対간장がいい。いて。ヤンニョムパンじゃない？